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증권TV 심종섭 주식마스터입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어, 포스코홀딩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으로 에코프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이전에는 제가 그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제 잘 아시고 계시고 뭐 기사라든지 이런 걸 보셔서 잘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특별하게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에코프로 관련해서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관련해서는 제가 기술적으로만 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매수의 조건이 다섯 가지가 있고 매도의 조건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매수의 조건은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매도의 조건도 어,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적중률이 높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말씀드려야지 여기에서 전체적인 기술적인 분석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세 가지 조건을 말씀드렸는데 매수의 세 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는 녹색 화살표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의 조건에 한 가지 말씀드릴 때 일봉이 이십일 선을 하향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매도한다. 그러니까 일봉의 종가가 이십일 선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한다. 이것은 대형주에게, 대형주에는 정확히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정확히 맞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 녹색 화살표가 좀 생겼었죠. 녹색 화살표가 여기서 좀 생긴 후에, 그죠? 녹색 화살표 생긴 후에 일 차 상승을 거뒀습니다. 일 차 상승을 만든 후에 눌림목을 가졌죠. 자, 눌림목을 가질 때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봉이 이십일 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 매도한 후에 여기서 보니까 녹색 화살표가 나왔어요. 자, 녹색 화살표 반갑다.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얼마죠? 거의 십팔만 원, 십구만 원대에서 매수를 해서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여기 팔십삼만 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팔십삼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눌림목을 줬다고 해도 오십, 어, 육십만 원이죠. 자, 육십만 원인데 육십만 원에서 여기서 과연 매수를 할 수 있을까요? 없죠. 왜? 내가 제일 처음에 얘가 시-, 어, 에코프로 시작했을 때 얼마에서 시작했다고요? 십팔만 원. 십팔만 원에서 내가 가격대를 봤기 때문에 육십만 원에서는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녹색 화살표를 믿고 매수했다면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백오십삼만 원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올라가요. 그죠? 그런 다음에 매도를 한 데가 어디입니까? 여기서 일봉을 돌파했어요. 여기도 일봉을 돌파하고, 그러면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매도를 안 하고 좀 기다렸다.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를 안 하고 기다렸다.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세 번의 매도의 기회를 줬다. 이 삼, 세 번의 매도의 기회를 줬기 때문에 이 삼, 세 번 안에는 매도를 했어야 한다. 이게 어 제가 매도의 조건 다섯 가지 중에 대형주에 가장 맞는 조건 한 가지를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냐? 지금 현재 내가 여기에서 지금 갖고 있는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자, 그러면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아, 좀 크게 보면 안 되겠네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아, 해야 되겠네요. 자, 일 차적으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전고점, 어, 고점이 두 번 만들어졌죠. 어디서 만들었습니까? 여기서 한번 만들어지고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만들어졌죠. 그 다음 여기도 한번 만들어지고, 그러나 여기를 돌파를 못했어요. 근데 돌파를 못했는데 뭐가 돌파를 했습니까? 여기에서 돌파를 했죠. 여기서. 그죠? 여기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여기, 여기에 있는 이 부분에 고점들을 만들었던 이 세 군데를 그냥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린 다음에 어떻게 했죠? 시세를 만들어냈단 말이죠. 여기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낸 다음에 시세를 만들어냈다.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이 뭡니까? 기준봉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누군가는 장대 양봉을 만들기 위해서 강하게 매수세를 만들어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누군가는 여기에 위치해 있겠죠. 자, 위치에 있다고 하면 제가 이전에 장대 양봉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이상은 이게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 어느 정도 버팀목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좀 보죠. 자, 이전에 봤던 데가 어딥니까? 이전에 봤던 데가 여기였죠. 장대 양봉 여기였죠. 언제입니까? 이날이 칠월 삼일이었네요. 칠월 삼일. 자, 그래서 칠월 삼일이 이날이죠. 그죠? 이날입니다. 이날이기 때문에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칠월 삼일이 이날이었어요. 그죠? 이날이었고 장대 양봉이 이때 만들어졌을 때 시가를 깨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시가를 깨지 않으면 된다. 자, 그러면 이때 지금 어떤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보니까, 어? 이때 보니까 적게나마 갭 상승을 좀 했거든요. 갭 상승을 했는데 이 갭이 상당히 중요한 갭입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왜? 이 갭이라는 부분이 아주 미세하게 일어났지만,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분명히 뭐가 일어났다? 세력들이 들어왔다.
자, 갭이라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왜 제가 갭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냐면, 자, 갭이 생성되기 전에 어, 우리가 그냥 쉽게 이야기하자면 개구리가, 개구리가 점핑, 점프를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뒷다리에 가장 강하게 힘을 주죠. 힘을 준 다음에 그 힘으로 점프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점프를 하기 전에 누가, 뭐가 뭉쳐 있죠? 힘, 세력이 있죠. 세력이 있어야지 점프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대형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상승 갭이 일어난다, 상승 갭이 일어난다고 하면 분명히 뭐가 생기냐면 누군가는, 누군가는 아, 이 단기적인 고점을 뚫고 싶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뚫어버리자. 그래서 갭을 한번 만들자. 그러면 누군가는 따라올 거야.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전에 제가 말씀드릴 때 뭘, 뭐가 생각나십니까? 자, 이 상승 갭, 상, 이, 이, 이 부분, 이 부분의 그 장대 양봉 만들 때 이전에 고점들을 하나, 둘, 세 개를 뚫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우연찮게 갭이 생겼단 말이에요. 상승 갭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매물대를 어떻게 했어요? 그냥 뚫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전에 이 세 개를 뚫기 위해서 물량들을 어느 정도는 모아갔다는 거잖아요. 그죠? 모아갔다는 거고, 그리고 거기를 강하게 뚫은 것은 그 모아갔던 그런 물량들이 아, 충분히 모였으니까 여기에서는 한 번 정도 뚫어주자, 이거였죠. 그리고 마지막 음, 피날레를 한번 주가의 상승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 냈던 겁니다. 그죠? 만들어 냈던 거였었고, 자, 우리가 매도할 때는 어떻게 됐죠? 일봉이, 일봉의 종가가 이십일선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한다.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게 매도의 조건이고, 그 다음에 또 매도의 조건이 뭐냐면 장대 양봉의 시가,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 이게 여기서 바로 여기, 여기죠. 시가를 하향 돌파하게 되면 무너져 내린단 말이에요. 이후에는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이 갭이라는 부분도 뚫고 내려가면 제일 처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이렇게 점핑할 때, 점핑할 때 여기에서 종가 있잖아요. 일 번의 종가를 하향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서 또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의 시가, 그 다음에 상승 갭의, 상승 갭의 일 번에 제일 처음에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에서 종가, 종가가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된다. 그래서 일 번에서는, 일 번에서는 어, 종가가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되고 이 번에서는 시가가 강한 지지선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번에서 어, 두 가지가 생기죠. 시가, 시가라는 부분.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칠십칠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이 부분에서는 강한 지지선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백십일 선까지 뚫고 내려갔지만 여기에서 그냥 무너져 내릴 것 같지는 않아요. 무너져 내릴 것 같지는 않고 일시적으로 매크로의 상황이 좀 안 좋아진다. 여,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 생긴다고 만약에, 어, 예상을 한다고 하면, 어, 일시적으로는 뭐 좀 내려갈 수 있어요. 내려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서 밑꼬리를 달고 다시 한번 버티는 그런 흐름을 좀 가지는 그런, 어, 주가의 흐름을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어, 살펴보시면서 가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칠월 삼일 날 시가가 칠십칠만 이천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어, 유월 삼십일 날은 종가가 칠십오만 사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칠십오만 사천 원과 그 다음에 칠십칠만 이천 원. 그러니까 칠십오만 원과 칠십칠만 원, 이만 원의 갭이 있잖아요. 그 갭이 뚫어지지만 않는다면, 하향 돌파하지만 않는다면, 일봉이 하향 돌파하지만 않는다고 하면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지지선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우리가 저점을 아예 저점을 마-, 어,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저점을 아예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무릎에서 사다, 사, 사라 이런 말은 뭐냐면, 어, 추세의 전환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사라는 거예요. 그게 뭐죠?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부분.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면 추세의 전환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에서의 어, 시가인 칠십칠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여기서 종가인 칠십오만 사천 원, 여기에서는 분명히, 어, 단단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어, 여기를 보면은, 어, 계속적으로 종가를 맞추고 있죠. 아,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 아, 여기가 바닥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까지의 차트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세요. 다른 종목들도 좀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갑자기 뭐 추세의 전환이 일어난다? 이건 아니거든요. 그죠? 추세 전환이 일어나려고 하면 분명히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야 된다. 그리고 매크로 상황이 안 좋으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지지선까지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하시고, 어, 만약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어, 종가, 어, 단가 맞추기나 물타기 이런 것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라 생각하십시오. 어, 단단한 지지선을 말씀드렸죠. 말씀드렸고 또 이백이십사 일선이 있거든요. 이백이십사 일선 세력선이기 때문에 아직 세력이 완전히 빠져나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래도 육십육만 칠천 원이거든요. 육십육만 칠천 원까지도 어, 매크로 상황이 정 안 좋으면 여기까지도 빠졌다가 밑꼬리 달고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밑꼬리 달고 올라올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조금 더 내가 물타기를 하고 싶다, 단가 맞추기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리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죠? 이차 전지주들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인다고 하면 분명히 대장주들이 먼저 치고 나갈 거예요. 대장주들이 먼저 치고 나가면 후발주들이 따라오는 거거든요. 에코프로 같은 건 거의 대장주잖아요. 대장주고 에코프로가 올라가야지만이 이차 전지주들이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에코프로도 지금 어, 어느 정도 어, 단단한 지지선을 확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 그런 구간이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전에 어, 세 개의 어떤 어, 저항선이 있었죠. 거길 뚫지 못한 저항선을 강하게 올라갔던 이 장대 양봉이 지금 현재 기준봉이 되고 있고, 이 기준봉, 이 기준봉이 되고 있는 이 지점에서 분명히 시가나 갭 상승 이 부분이 단단한 지지선으로 지켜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믿고 한번 가보시는 게 맞다는 생각이에요. 지금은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면. 그러나 어, 우리가 매크로 상황을 안 볼 수는 없잖아요. 대외적인 상황을 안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대외적인 상황이 불리하게 작용할지라도 단기적인 이백이십사 일선이라는 강한 지지선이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선만 지켜주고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이백이십사 선 찍고 올라오더라도 밑꼬리 달고 올라온다고 하면 분명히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추세 전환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다고 하면 분명히 거기서 추세 전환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약간씩 약간씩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 매수세 가지고는 좀 아닙니다. 자, 매수세 보면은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죠. 그죠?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나 그 전에 매도세가 상당히 컸었고, 그리고 이 매수세 가지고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분명히 어떻게 된다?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보실 게 아니고 조금은 중기적으로 좀 길게 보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도 말씀드렸고 전체적으로 말씀드렸고, 음, 분명히 여기에서는 어, 제가 매수나 매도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의 조건이나 매도의 조건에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 있다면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분석을 해 보실 필요가 있고, 만약에 그런 종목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언제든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어, 그 종목에 대해서 한 번씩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매수나 매도의 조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매수의 조건은 어, 녹색 화살표 이백이십사 선 어, 돌파, 이백이십사 선 지지 이 부분을 말씀드렸고, 매도의 조건은 어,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일봉의 종가가 이십일 선을 하향 돌파할 때는 일시적으로 매도를 하시는 겁니다. 다 매도를 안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는 어, 매도를 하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 왜? 거의 다 올라왔다가 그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보통 보면은 어, 상승 초기에는 육십일 선을 타고 가다가 아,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시세를 한번 내볼 거야 하면 얘가 이십일 선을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십일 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어, 각도, 어, 상승의 각도를 키우는 거죠. 거의 팔십에서 구십 도 각도를 키우고 나면은 거기에서는 마지막 그 불꽃쇼를 하게 됩니다. 불꽃쇼를 하고 난 다음에 내려온 때 그때 보면 이십 선을 거의 터치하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뭐 좀 늦게 신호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포스코, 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신호가 좀 제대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신호를 제대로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장대 양봉이나, 어, 어떤 갭이라든지 상승 갭이라든지 하락 갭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유심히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는 차트를 조금 냉정하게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힘이 좀 생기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기술적인 분석으로만 접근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차후에 에코프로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이야기가 나온다든지 보고서가 나온다든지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제가 에코프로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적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영상 항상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매수의 조건이나 매도의 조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활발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laughs> 댓글이 얼마나 올라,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제가, 어, 바로바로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어려운 시장입니다. 어려운 시장이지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어, 이럴 때일수록 조금씩 공부하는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지금은 매도의 구간은 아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매도의 구간은 아니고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도의 구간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적정한 지지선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파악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상당히 좋은, 어, 나중에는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어, 결과를 낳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에코프로 관련해 가지고 제가 긍정적으로 앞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막 이렇게 말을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냉정하게 말씀드린 거니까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차후에 제가, 어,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고 하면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적으로 올라라고 <laughs> 제가 구판이라도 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뭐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